룽아, 안녕하세요. 누룽지 아빠입니다. 오늘 원신이 아니라 명조를 좀 보도록 할게요. 지금 명조, 네, 굉장히 핫하죠. 그런데 좀 명조, 사실 플레이를 내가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 나도 그냥 보이는 거, 기획만 조금 하고 좀 했는데, 일단 명조 이게 또 사실 그런 거죠. 새로운 선택지가 된 거지 사실. 원신을 따라잡겠다는 게임들이 많았는데 그동안에 과금 문제라든지 아니면 뭔가 조금씩 하나씩 나사가 빠진 형태가 좀 많았단 말이야.
주파수 전성 망가지의 모습으로 만물 소생하리라.
근데 뭐랄까 이게 조금 최종적으로 뭔가 좀 괜찮게 나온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가지고 좀 굉장히 좀 맛있었다. 특히 이 전투 같은 게 패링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좀 생각보다 되게 재밌게 조금 할 수 있었다. 지금 저 역시도 사실 좀 뭔가 저 어색해요, 이거 자체가. 하지만은 이렇게 해서 전투 자체를 맛있게 할 수 있으면서 이런 식으로 하면서 지금 탐험적인 부분을 조금 봐야 되는데, 솔직히 말해가지고 아직까지 이게 나온 지 얼마 안 되는 게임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최적화나 이런 거는 조금 많이 아쉬워요. 특히 휴대폰 같은 경우에는 물론 제가 최신폰을 쓰는 건 아니에요. 울트라 20인데 울트라 22가 출시했을 때 바로 산 게 아니라 저 같은 경우에는 한 2년인가 있다가 왜 23 나오고 그럴 때 그때 샀었단 말이죠. 그래가지고 거의 새 폰이나 다름없어요. 한 1년 썼어요. 휴대폰 1년 썼으면 거의 새 거지. 그래가지고 지금 좀 그걸 쓰는데 좀 굉장히 휴대폰 발열이 좀 많이 심해요. 진짜 와, 씨, 이거 이러다가 휴대폰 잣될 수도 있겠는데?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발열이 심해요. 여기 막혀있네. 되네. 그래가지고 좀 무서운데, 이러한 것들이 좀 스타일리시하게 있어. 거기에다가, 원신을 하면은 조금 아쉬웠던 게 뭐냐 하면은, 뭐라고 해야 되지?
망가지의 모습으로.
캐릭터들의 약간 비율? 약간 대가리가 크잖아. 원신 캐릭터가 이쁘긴 이뻐도. 그래가지고 약간 그런 부분이 조금 해소가 된다. 근데 얘 마우스 감도 왜 이러냐? 그래가지고 지금 좀 마우스 감도나 이런 것들이 조금 마음에 안 들긴 해요. 예, 좀 디테일한 전투적인 부분이. 하지만은 그래도 전투 자체는 좀 재밌는 것 같아요. 그래도 전투 씬 자체는 전투를 하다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공중에서 찍어 내릴 수도 있고 셀프 낙공도 되고 그냥 점프만 해도 낙공이 돼. 우리는 한눈이 없으면은 셀프 낙공이 안 되는데 낙공 자체가 어려운데, 그러니까 약간 그런 부분들은 좀 괜찮은 것 같아. 그래가지고 좀 굉장히 솔직히 만족스럽습니다, 나는. 그러한 전투적인 부분. 그 다음에 1일캐도 하나밖에 없는 거 같기도 하고, 거기에다가 좀 사료 이런 것들, 모처럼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사료들도 꽤나 많이 주는 것 같았고요. 그 다음에 지금 영상 촬영한 게 토요일인데 아마 일요일 기준으로 해가지고 아마 또 새 걸 하나 그 5성 선택권을 애초에 하나 준다고 해요. 근데 좀, 최적화가 조금 많이 아쉽다, 얘는. 지금 내 컴퓨터로 하는 게 아니라 최근에 저도 게이밍 노트북을 하나 사서 요거 회사 왔다 갔다 하면서 편집을 하려고 샀는데, 이 뭐라고 해야 되지? 최적화, 마우스 감도 요런 것들이 조금 많이 좀 불편해요. 솔직히 좀 민감도 좀 더 올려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좀 이게 좀 감도가 좀 굉장히 마음에 안 들어요. 솔직히 말해가지고. 이거 막말로 이거 나히다 이거 입국하잖아? 그럼 이거 답답해 뒤져 진짜. 그 정도로 마우스 감도는 조금 아쉽고, 좀 아직까지도 PC에서도 좀 개인적으로 조금 최적화가 조금 덜 됐다 이런 느낌이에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은 공월과 기행 정도만 샀고, 거기에다가 사실 50보 뵀을 때 못 참아가지고 보시면은 요거 하나 샀어요. 요거. <laughs> 19,000원짜리 하나 샀고 20,000원짜리. 그래서 나머지는 아예 손도 안 대고 공월 기행 정도만 샀고, 지금 바닥 교환소 이런 것들 바꿔가지고 지금 하는 중이고, 한정 뽑기는 안 할 것 같아요 지금. 솔직히 말해가지고 난케 있는데 난케 또 뽑을 필요도 없을 것 같고, 지금 5성 선택권 나오면은 감심이나 능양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여기 그 뭐냐 지금 이 아저씨가 좀 좋은 거라며, 카카루? 이 아저씨를 좀 대체할까 싶습니다. 지금 솔직히 말해가지고 잘 몰라요. 그런데 지금 보시다시피 좀 뭐랄까, 누구 없나요? 저 좀 구해주세요. 이거 뭔데 이거? 상자인데? 분명히 기믹이 있을 건데. 다른 걸 떠나가지고 최적화가 좀 굉장히 많이 아쉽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적화를 제외하고 상자 시스템이라든지 안 그러면은 무기 천장이 없다든지 요런 것들은 확실하게 좀 후발주자답게 좀 괜찮게 나온 것 같아요. 지금까지 후발주자들은 원신의 과금을 좀 더 업그레이드 시켜서 진짜 속 터지게 만들어 놨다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 얘네들은 또 과금 자체는 굉장히 혜자스럽게 만들어줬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 솔직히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이런 것들은. 이게 성유물인가?
불살 수리는 네가 챙겨라.
길 돌아다니다 보면 성유물이 나오는 건가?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솔직히 좀 어려워요. 나는 아직까지 지금 게임 파악을 못하고 있고, 아, 저기 그거 있네. 지금 게임 파악을 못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또 재미가 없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 것 같고, 근데 솔직히 좀 최적화가 잘못된 건 맞고, 그 다음에 약간, 이게 좀 중국 냄새가 너무 나. 약간 그것도 좀 싼마이 중국. 그러니까 이게 원신의 리얼도 솔직히 중국 냄새가 많이 나는데, 원신 같은 경우에 처음에 리얼을 딱 봤을 때, 그래, 중국 냄새가 나긴 하는데 약간 호텔 중국집에서 뭔가 밥 먹는 그런 느낌이었다면은, 얘는 그냥 동네 차이나타운 가서도 되게 싼마이 중국집 있잖아요.
유용하게 쓰도록.
그런 데 가서 그냥 대충 짜장면 한 그릇 시켜 먹는 느낌? 딱 우리가 아는 전형적인 그 중국의 맛이 조금 나요. 그리고 이 배경 자체도 보면은 약간 중국가? 그 다음에 좀 이것저것 많이 섞인 것 같아. 일단 몹들은 지나가면서 다 잡으면서, 이렇게 좀 지나가면 될 것 같아. 이게 패링 기능도 있고 한데, 내가 아직까지 이걸 패링 실패했네요. 왜? 그냥 사실 나는 컨트롤이 지금 플스를 제외하면 솔직히 컨트롤이 자신이 아예 없기 때문에 패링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쓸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좀 어렵네요. 왜 공을 왜 쓰냐? 미치겠다. 아직까지 이게 R에다가 T까지 눌러줘야 돼가지고 조금 헷갈리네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가지고 중국 냄새가 조금 많이 난다는 거는 좀 개인적으로 많이 아쉽네요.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예. 그렇다고 해서 아주 폄하될 게임은 아닌 것 같아요. 일단 기본적으로 캐릭터들이 이뻐. 기본적으로 원신을 조금 뺏긴 걸 뺏긴 그런 느낌이긴 한데 캐릭터들도 이쁘고 거기에다가 캐릭터들 이쁘면 된 거 아닌가 싶더 게임에서. 다만 스토리적인 부분이랑 그 다음에 중국 냄새가 너무 많이 난다는 거, 그 다음에 캐릭터들 이름이 너무 성의 없다는 거, 감심, 능량, 이거 완전 너무 중국 스타일 아닌가요? 막말로 이거 호두 같은 경우에도, 원신 같은 경우에도 호두 이런 거 전부 다 번역을 어느 정도 해서 나온 거잖아. 후타오 뭐 이런 식으로. 근데 이거 도기, 이건 뭐야? 와, 죽이긴 한다. 뭐야? 양양, 이거 뭐예요 이거? 연무, 이거 뭐예요 이거? 단근, 이거 뭐예요? 단근 뭔데 이거? 그러니까 이게 중국어로 하면 좀 다른, 좀 간지나는 이름이 될 건데 우리나라는 한자 그대로 번역을 한 것 같아요. 약간 초월 번역이 필요한 것들을 전부 다 안 하고 그냥 내버린 것 같아요. 설지 이런 것도 눈설자에다가 땅지 해가지고 아마 눈의 땅 뭐 이런 느낌의 아예 그런 캐릭일 건데 이런 것들을 조금 번역을 해서 줘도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을 좀 해요. 나는.
주파수 전송.
좀 초월 번역이 필요한데 씹덕류에서는 사실 그런 것들을 전혀 안 했어. 그거는 조금 많이 아쉽네요. 예. 하지만은 일단 달리기 할 때 스태미나를 전혀 쓰지 않는다는 거. 이거를 달리다 보면은 절벽도 달려서 올라간다는 거. 요런 것들은 솔직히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예. 우리는 신약을 뽑아야만 됐던 거, 이거 한운을 뽑아야만 됐던 것들이 된단 말이야. 이런 것들이 너무 좋습니다. 아우, 씨. 이런 건 재밌어요. 솔직히 말해가지고 지금 그냥 할 거 없어가지고 맵이나, 이거 좀 헷갈린다 이거. 나도 모르게 원신의 맵 넓히기처럼 그렇게 하고 있었는데, 요런 것들은 솔직히 말해가지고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가지의 모습으로 만물 소생.
사성 또 스킬 이펙트가 있다는 거는 진짜 아주 아주 엄청난 그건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강, 이런 것들은 솔직히 말해가지고 너무 마음에 들어요. 솔직히.
망가지의 모습으로.
근데 좀 한 번씩 이 버벅임 이런 것들은 조금 아쉽네요. 솔직히 말해가지고. 오성의 공간지 이런 것도 좀 하고.
그냥 좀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러면서 지금 하고 있고, 찍먹 중이긴 하지만은 결국은 언젠가는 좀 부어 먹겠죠. 그래도 기행 공월 자체는 질러버렸기 때문에 어느 정도 게임을 하긴 해보겠죠. 파티도 1팟, 2팟 이런 것들이 좀 있구나. 해가지고 지금 저 카카루 저 아저씨 자리를 그냥 다른 걸로 해가지고 가지고 놀려고 합니다. 지금이야 1tier, 2tier 이런 것들이 명확하게 있지만은 이런 것들도 분명히 시간이 지나면은 신규 뽑으로 계속해서 덮일 거고, 원신만 하더라도 지금 이제 3년, 4년쯤 지나니까 덮이잖아. 새로운 신규 캐릭터들 또 덮이고, 새로운 신규 캐릭터들 또 덮이고 그러잖아. 계속해서 그렇게 될 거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러면은 지금 솔직히 말해가지고 1tier, 2tier는 속된 말로 또 진짜 단 하나도 없을 거란 말이야. 어이, 어디로 가는데, 씨. 어딘데? 아래쪽? 아, 여기구나. 아, 죄송합니다. 네, 제가 어리버리 타서. 아, 이 최적화 문제인 건가? 아니면 내 컴퓨터가 구린 건가? 어딘데? 뭔데? 아, 이거, 아, 점프 게임이야? 별게 다 있네요. 아, 이거 T 눌러서 이렇게 하고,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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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계속 누르고, 또 점프해가지고 T, 이게 백덤블링도 있고, 이런 것들은 좀 굉장히, 재미 요소들이 좀 많아요, 생각보다. 원신이랑 다르게 좀 새로운 시도를 했고, 이거는 약간 그 뭐냐, 그 뭐냐, 이거 어쌔신 크리드 비슷한 느낌을 조금 받았어요. 어쌔신 크리드랑 약간 뭔가 좀 비슷한디? 오, 오, 죽인다.
쓸모가 있겠지.
이걸 왜 안 열려? 이건 말 걸어야 돼. 이거를 한 번 더 해서 좀 빠르게 도착하면은 그걸 주는가? 저 상자를 주는가? 아이씨.
이 정도면 좀 빠르지 않았나? 오케이. 저기 상자 열렸죠. 조건이 한 번 더 하는 건지 아니면은 뭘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상자를 열었습니다. 그리고 요건 나가는 길이겠지. 다양한 시도나 요런 것들은 재밌네요. 하지만은 약간 최적화 문제라든지 휴대폰으로 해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지금 좀 중국 냄새를 조금 빼야 된다든지 요런 것들은 조금 필수 과제로 보입니다. 제가 이거 소리도 약간 좀 줄여놨거든요. 아우, 약간 그 중국풍 특유의 그 브금들 있잖아. 약간 그 싸구려 무협 영화 들으면 나오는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의 이게 나와요. 절벽도 이거 달려간다 보면은. 죽이죠. 스태미나를 쓰긴 하는데 이거는 절벽도 달려가. 이런 것들은 굉장히 재밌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명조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해봤고요. 아마 명조도 가끔씩 영상을 좀 찍어볼까 싶어요. 해서 명조 사실 제가 엄청나게 엄청난 유명 유튜브도 아니고, 아이고야. 하지만 재밌었고 재밌는 것 같아 나름. 내가 안 좋은 이야기들을 좀 했다지만 사실 원신에 비해서고, 지금 원신에 비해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재밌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얘네들이 초반 매출이 생각보다 안 나오니까 계속해서 사료도 퍼주고 하면서 사람들의 관심을 끄는 걸로 보여가지고 계속해서 노력하고 있다는 거, 요런 것들은 조금씩 보여지고, 공중대시도 되잖아요. 이런 것들 너무 마음에 들어. 그냥 원신에서 조금 아쉽다 생각했던 것들 있잖아. 그런 것들이 다 되니까 나는 좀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만고지의 모습으로.
그리고 지금 제가 어떤 식으로 다니든 저는 이제 게임을 저 역시도 얼마 안 됐고 저는 커뮤니티나 이런 것들을 보고 게임을 하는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내가 써보면서 재밌는 거 할 거고, 카카로 이거 안 쓸 겁니다. 감심 쓸 겁니다. 예. 감심이나 도기 중에 내일 5성 선택권을 뽑으면은 먹을 예정입니다. 해서 오늘은 요 정도만 이야기하고요. 넘어갈게요. 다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원신 영상 또 찍을 수 있으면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 빠이빠이!